지금 여기도 이렇게 철판이 돼 있잖아요. 타일을 붙이려면 여기에 미장이 좀 돼 있어야 돼요. 만약에 300에 600각 타일이면 미장 해야 되고, 600에 600각을 붙이려면 에폭시로 붙이기 때문에 그래도 미장을 해야죠. 그리고 만약에 고벽돌을 붙일 경우는 사실 여기 상태로는 안 되고, 여기서 고벽돌을 붙이려면 석고보드를 쳐야 고벽돌 같은 것들을 붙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감할 때 어떤 마감을 하냐에 따라 밑작업을 어느 정도 해줘야 되거든요. 만약에 여기다가 이제 저희가 엘리베이터 자리인데, 엘리베이터 자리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만약에 고벽돌을 붙일 경우는 석고보드 쳐야 되니까 사실 저기 철판을 미장을 굳이 안 해도 돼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 300에 600각 타일 정도 붙이면 떠붙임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나 여기는 떠붙임이 되니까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600에 600각을 붙일 경우 사실 여기도 이제 에폭시 본드로 넘어가거든요. 600에 600각 이제 그런 타일은. 그럼 여기도 여기에 있는 매지들을 다 메꿔줘야 돼요. 그래서 살짝 미장을 해주면 되거든요. 에폭시로 갈 경우. 근데 우선은 저희가 이 층마다 다 컨셉이 달라가지고, 근데 여기에 고벽돌로 갈지 아니면 300에 600각 타일을 갈지 아니면 큰 타일로 갈지를 아직 다 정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우선은 요 부분을 철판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미장으로 채울 건데, 그러면 크랙이 또 많이 가요. 그래서 폼으로 여기를 좀 싸주고 굳힌 다음 여기에다가 다시 미장을 할 거예요. 그래서 미장 시공하는 것까지 찍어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우선은 밑작업을 했어요. 굳히고 나서 여기에 시멘트를 이용해서 여기 미장 마감을 할 거예요. 그렇게 해줘야 나중에 떠붙임 타일을 붙이든 아니면 에폭시로 큰 타일을 붙이든 그 밑작업이 되겠죠. 시멘트, 매도몰, 접착제죠. 매도몰은. 네, 매도몰하고 시멘트로만 하는 거예요.
100% 시멘트, 매도몰 해서 밑에 한번 발라주고, 다음 요 위에다가 몰탈로 발라주면 크랙이 가지 않고 철판에 미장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시멘트하고 매도몰 한번 바르고 이제
네.
몰탈을 위에 바르는 거예요.
사장님, 야, 이 풀 페이스에서 와, 목 아팠던다, 그치?